근데 오늘 저희 뭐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취준생입니다. 각자 10만 원과 이력서를 지금 드릴 건데요.
돈도 안 돼.
꺼진 서류 지원과 면접 준비를 하시고 5시부터는 실제 저희가 면접을 진행을 할 거예요.
진짜 돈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을 평가할 예정이니까 준비를 잘 하셔서 오시면 됩니다.
지금 쓰면 돼요?
네, 여러분들이 준비한 과정을 토대로 저희가 면접에 통과할 한 사람을 뽑게 될 건데요. 뽑히신 분은 10만 원 중에 남은 돈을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 아껴 써도 되죠?
아니, 이거 안 남는다니까.
한문 이름도 써야 돼요. 야, 너 앞장 벌써 다 썼어? 너 안 쓴 게 아니라 다 쓴 거야? 야, 너 교육 연수도 갔다 왔어? 와.
나한테 말 걸지 마. 저 이거 다 썼는데 먼저 가도 되죠? 저 먼저 가볼게요.
야, 뭐 생활신조가 뭐냐?
생활신조.
야, 뭐 생활신조가 뭐냐? 근데 이거 사진도 붙여야 돼요? 잘 나온 사진을 갖고 다녀야지.
너가 아닌데 이거.
저 원래 진짜 면접 많이 보러 다니거든요. 서류를 붙으려면은 사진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 돈으로 사진 찍는 데 몰빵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다른 팀들 뭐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건물이 너무 낡았는데? <laughs> 당신을 멋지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제가 머리 때문에 알바도 거절당한 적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검은 머리인 사람들이 일을 잘하는 건 아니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맞나? 입고 나오겠습니다. 좀 직장인 같나요?
스톱. 이러고 인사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목례만 해. 목례 깍듯하게 목례만 해.
네.
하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건축학과 3학년 재학 중인 23살, 24살 조용준이라고 합니다.
끝이야?
예.
나를 꼬셔.
아, 네.
나를 꼬시라고.
아, 꼬시는 게 역시 힘들고.
어?
잘하고 계십니다. 여기 있는 것도 괜찮은데. 좋아요. 아이, 잘한다. 자, 눈 좀만.
입에 <laughs> 경련이 일어나는 줄 알았어요. 역시 취업은 힘드네요. 이제 저는 옷을 갈아입고 포토샵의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헬멧이 완성돼가네. 검은 헬멧. 벌써 얼굴이 어두워진 것 같아. 머리가 아니라 얼굴이.
봉사활동 경험 있습니까?
네, 고등학교 때 봉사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봉사를 너무 많이 안 해가지고 제가.
갑자기 불쌍해 보인다.
<laughs> 저요? 네. <clears throat> 나 조용준과 경쟁할 대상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인류 역사에도 없었지만 현재도 미래에도 없다.
또 읽어.
아, 또.
몇 번 읽었어? 한 번밖에 안 읽었잖아.
자, 네.
근데 세 번 읽으라 그랬잖아.
두 번 더 읽어요.
그럼.
나는 이 살기 좋은 아름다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창조자요, 가장 강력한 행동가 조용준이다. 으하하하.
그만해.
네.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착하게 해야 될 것 같고 어차피 했어야 되는 거니까 잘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딱 10만 원.
저 진짜 일 잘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당장 면접 보러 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4시 40분인데 지금 택시를 타고 그러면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근데 오늘 사실 면접은 없습니다.
네?
네?
왜 없어?
왜 없어요?
면접
왜 없어요?
이제 왜 없어?
왜 없어요?
나 뭐 한 거야, 우리?
아, 뭐?
아니 오늘 우리 뭐
아, 나 10만 스피치 다 썼다고. 아,
잘했네.
아, 내 돈.
오늘은 여러분들이 쓰신 돈은 여러분들에게 모두 돌려드릴 겁니다.
그래, 나는
저희가 드리는 돈이 아니라 나라에서 드리는 돈입니다.
아, 진짜요?
나라에서.
나라 돈이야?
나라?
올해부터 구직을 위한 청년 구직 촉진 수당이 신설되어 각 지자체를 통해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런 게 있었어?
아,
그런 게 있나 봐.
나 몰랐어.
지자체별로 약간씩 상이하긴
뭐야?
취준생이라며.
하지만 월 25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오? 야, 50만.
50만.
야, 50만.
와, 씨, 50만 원?
3개월에서 6개월을 드리기 때문에 오늘 세 분이 구직 활동을 하시면서 하셨던 걸 모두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대박. 와, 진짜
와, 야, 스피치
대박이다.
좋다.
6개월 동안.
5번이야, 스피치 5번. 야, 왠지 10만 원 부족하더라, 진짜로.
정장 타령이야.
그래, 10만 원 머리 한 번 하는데 10만 원.
그래, 10만 원, 10만 원 부족하지.
머리 마음에 들어.
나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있다가 갑자기 면접 이거 합격했다고 면접 보러 오라 그러면 바로 예약하면 또
아, 진짜?
그치.
비싸다니까.
교통비도?
취준하려면은 솔직히 스터디 카페도 예약해야 되고 그 자소서 참석비도 있고 되게 드릴 돈이 엄청 많아요. 정부에서 25만 원, 25만 원이 어디야?
최소.
오늘 그것 때문에 찍은 거예요, 저희?
네.
아,
뭐 그거 좋네. 사진
어휴, 근데 좋은 거 알아가니까.
그래도 뭐 알았으니까
넘기고, 그래. 아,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도전? 아니, 이용하세요.
도전하세요.
아, 이용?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이용하세요.
여러분, 취준생분들도
취준생분들도 앞으로 이용하세요.
아, 돈, 나라 돈 받아가세요.
앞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이제 끝인가요?
와!
아, 진짜, 진짜.
아, 그래.
아, 스피치 유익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엄마한테 스피치나 받았다고 했다.
저희 근데 10만 원 주셔야죠. <laughs> 10만 원 주세요.
아, 10만 원 줘야지.
10만 원 주세요.